아니, 더, 더 바짝 대. 그렇지. 그래가지고,
저쪽 거 집어 당겨?
아, 그냥 여기 올라가는 게 낫겠는데?
응?
어, 어, 올라가, 올라가.
여기 올라가는 게
그렇지, 올라가면 되지.
올라가서,
아, 그거만 당겨줘야 저걸 당겨야지.
오케이. 당겨서, 그 붉은 파이프, 이 가, 이, 이 파이프 다 채워버려.
여기요.
아니,
아니, 아니.
여기?
어.
아니, 그거 안 들어가니까 그 옆에. 오케이, 그 파이프에다가. 그거 저 비닐로 치워봐. 그거 뭐야? 아니, 그거 뭐 하얀 비닐로 감겼구만.
네. 뭐 묶어놓은
묶어놓은 것 같은데? 거기 뭐, 저 이음생이 있나 보다.
뭐 있나 본데요?
어, 그러면,
아, 나사 있다, 나사.
그러니까 그냥 해.
그러면 이, 이거, 이것을 최대한 당겨가지고,
네.
저쪽 거 당겨야지 또.
아, 가운데부터 당겨, 당겨서,
네.
어, 됐어. 그 정도. 그래갖고 이 파이프 다 채워. 바깥으로 해서.
이렇게요?
아니, 위에서.
위에서, 밖에서, 밖에서.
위에서? 위에서?
어, 더.
이렇게? 이 정도?
그래, 그럼 그거 이쪽도. 너무 세게 당겨 하지 마시고. 네.
네.
편안하게.
이것만 해놔도 뭐 된 것 같은데? <laughs> 응?
이렇게
어, 그 끝으로 뭐, 하, 저 새까만 거 하얀 비닐 이거. 아니, 하얀 비닐로 안으로 밀어.
하고 나면
그렇지. 자, 채워가지고. 어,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. 그 정도 채워버려.
밑에 한 번 더 당기고, 밑에 한 번 당기고.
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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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뭐가 있는 게 아니라 된 것 같아.
어? 뭐가 다 된 것 같은데? 이거, 이거 까먹은 거 하나 켜놨다고?
이게 뭔 십 미터야, 이건 저기 뻥쳐서.
어?
뻥쳐서 뭔 십 미터야, 십 미터는.
아, 이거 하나 새 거 낀 거야, 지금?
그럼. 어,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. 어, 대, 보기 좋게만, 오케이.
그럼 저 안에 걸 어떻게 빼려고?
뭘?
저 밖에 거.
벌곡성도 다 팔자야, 그럼 하려고.
아니, 미리 빼놓고선 해야 좀 낫지.
또,
그럼 할매인가 무슨 이 할매가.
아니, 됐어. 그래갖고, 잠깐만. 어, 거기다 채워.
아, 너무 세게 당겨놨어.
아니야, 그냥 이쪽도 그, 그런 식으로 채우고.
아니 옆에 게 쳐봐.
그래갖고 이 남은 것을 다 이거 뒤집을 거야.
아, 나무 거의 없어요.
거의 없으면 좀 저렇게 놔두면 모르겠어.
네.
오케이, 그대로 채워. 내려오시오. 내려오시오. 아니야, 그건 이제 뒤로 저, 저쪽에 놔둬.
나도요?
어. 내려오고, 이제, 봐봐. 내일은 어차피 못 오잖아.
네.
그냥 이렇게 놔뒀다가, 이제 비닐루가 와서 그냥 비닐을 씌우고, 여, 여, 이로 스프링을 막 채울 거야.
네. 네.
이- 이로. 나,
근데 저거 저거 다 다, 다 반대로 해놨는데.
아, 저쪽에?
끝까지 다.
아니 저기는 비닐이니까 괜찮지 않아?
비닐로 더 잘, 잘 지킬 것 같은데.
걸리질 않잖아. 아, 그래 하기가 빼?
왜 안 걸려?
그러네. 그놈 다 바꿔야 되네 그럼.
아니 근데 어떻게 저렇게 싹 다 <laughs> 다 반대로 해놨냐? <laughs>
근데.
못 본 놈이나 바보요. <laughs> 이런 놈은 괜찮아.
아니 근데 근데 봐도 서로 모르니까 지금.
그러니까 말이야. 자꾸 자꾸 해봐야 하는 거지. 그래서 경험만큼 중요한 게 없어. 자꾸 해봐야 뭐도 되지.
아니 근데.